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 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황녀 사연은요. 결혼을 하고 난 후에 바로 윗 형님의 거짓말로 인해 굉장히 난처해지게 되고 결국 형님의 거짓말이 들통나게 된 후 형님과 등까지 돌리고 살게 된 어느 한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사연 읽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릴게요. 전 결혼한 지 일 년 정도 된 동서입니다. 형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형님은 아직 어린애가 둘 있고 결혼한 지 좀 됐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형님이 제 전화번호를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자꾸 전화오고 문자를 하더라고요. 막 결혼해서 형님과 연락하고 지내는 거 불편한데 꼭 연락해야 하냐고 신랑이랑 시어머니께 말씀드렸더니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하시면서 동서지간에 친하게 지내라고 하셔서 그런가 싶은 생각에 그냥 연락하게 됐습니다. 원래 카톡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떤 일 때문에 할 수 없이 카톡을 깠는데 그때부터 매일 톡을 보내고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전화를 하는 거예요. 이유는 아이들이 작은 엄마 보고 싶다 해서 전화했다 하시고, 어느 날은 오전에 형님이 요가 가는 길에 전화했다고 하고, 어느 땐 심심해서 전화했다고 하는 겁니다. 제가 바쁘든 말든 사무실에 있든 학교에 있든 집에 있든 상관 안 하시고 그냥 전화를 하는 거예요. 톡 내용은 다 쓰잘데기 없는 내용들 뿐 특별한 이유가 없어요. 오늘은 뭐해요로 시작해서 밤, 날씨, 학교 몇 시에 가냐 오냐, 가서 뭐하냐, 일하는 거 힘들지 않냐, 무슨 일해요, 영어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냐 등등. 그리고 시댁 시어머니한테 가서 뭐 했는지, 뭐 먹고 뭐 싸주셨는지까지 일일이 다 묻는데 너무 짜증났지만 전 나름 친절하게 받아주었어요. 그렇게 몇 달 시간이 흐른 후 우연히 형님의 특이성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형님은 카톡 프로필 사진을 거의 매일 바꾸고 심지어 어느 날은 제 사진으로도 바꾸고서는 귀여운 우리 동서 하면서 하트까지 해놓고 상태 메시지를 설정해 놓더라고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어머님 모르게 우리 둘만의 비밀이라면서 어머님 흉을 볼 때 저를 유도한 다음 나중에는 제가 했던 말만 어머님께 이르시더라고요. 어머님은 참을 건 그냥 넘기시고 나머지 가지고는 저한테 네가 이랬다며? 라고 하면서 대놓고 말씀하시는 편이라 알게 됐습니다. 그러고 보니 형님은 항상 가족들 중 누구누구한테 말하지 마 하는 말을 자주 해요. 자신은 정말 잘하는 윗사람이고 최고의 형님이라 생각하는 분입니다. 가만히 보면 필요 없는 걸로 자꾸 잘해주는 거예요. 가령 명절에 저의 친정에 가는데 자신이 어머니께 말씀드렸으니까 잘 다녀오라고 하질 않나. 아니, 제가 어머니께 말씀드리면 되는데 굳이 나서서 그러는 겁니다. 솔직히 형님 동서관계 잘해봤자 그게 그거고 만나면 반갑고 헤어지면 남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저는 이런 형님을 이해하기 힘듭니다. 명절에는 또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동서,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까 그러네. 동서는 날 깨워놓고 동서는 늦게 일어나기야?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했어요. 전 너무 당황해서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했더니 동서가 꿈에 나와서 나를 자꾸 깨워서 동서 때문에 잠도 못 잤는데 동서는 이제 일어났냐고 묻는 거야. 전 너무 말도 안 되는 말을 해서 상황 설명을 드리자면 전날 잠자기 전에 모두 다 함께 내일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일어나서 모두 다 같이 일하기로 약속하고 잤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덟 시 삼십 분에 일어났어요. 남편이랑 아주버니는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고요. 사람들한테는 아무 말도 않고 서열 제일 낮은 저한테 이런 유치한 갑질을 하는 거예요. 다행히도 시어머니는 아주 좋으신 분이십니다. 옛날 분이라서 음식을 과하게 많이 하신다거나 한자리에 가만히 계시지 않고 늘 집안일을 무리하게 하시는데 이런 점은 제가 이해하기 힘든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어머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평생 가족들, 자식들 먹이려고 희생하시면서 살아온 태도가 행동으로 남아있는 거라고 생각하니 안쓰럽기까지 해요. 그리고 뭐라고 하셨다가도 금방 당신이 지나쳤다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니까 너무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어머님이랑은 큰 문제가 없는데 형님이 문제예요. 저희는 일주일에서 이 주에 한 번씩 어머님 댁에 가서 자고 오는데 너무 어이없는 일이 있었어요. 형님이 자꾸 동서, 나한테는 괜찮으니까 말하고 풀어요. 어머님 때문에 힘들었죠? 하는 식으로 몰아가더니 나중에는 어머님께 제가 어머님에 관해 이러이러한 말을 했다고 말을 했더라고요. 결국 말은 돌고 돌아서 제 귀에까지 들어왔어요. 아직 제가 아는 것을 모르는지 연락이 왔더군요. 그런 형님이 너무 부담스러워 신랑한테 말했더니 신랑이 아주버님께 전화해서 제가 바빠서 부담스러워 하니까 형이 형수님 연락 좀 줄여주십사 부탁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얼마 후 일이 생겼는데 형님이 시댁 식구들 앞에서 동서가 자신을 욕했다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제가 친구한테 형님이 너무 짜증나고 귀찮고 형님 욕을 잔뜩 쓴 카톡을 실수로 자기한테 잘못 보냈다면서 그래도 자신은 동서와 잘 지내고 싶어서 티내지 않고 잘해주고 싶어서 더 연락하고 내색 안 했다고 하는 겁니다. 어이없게도 저희 남편한테 형님이 톡으로 동서한테 말하지 말아주세요. 동서랑 괜히 껄끄러워지고 싶지 않으니까 동서가 톡 잘못 보낸 거 제가 봤다라는 거 동서한테 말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신신당부를 해놨더라고요. 저 카톡 싫어합니다. 제가 일이 있어서 할 수 없이 카톡을 깔았고 일이 끝나자마자 지웠어요. 카톡으로는 형님이랑 시댁 식구 외에는 아무도 연락 안 해요. 연락은 주로 문자나 다른 걸 사용해서 쓰거든요. 친한 친구들과도 연락할 틈이 없어요.
그 친구들은 애 낳고 키운다고 연락할 정신도 없고 가끔 시어머님이 잘해주신다 이런 소리는 해봤어요. 형님이 자꾸 물증도 없이 말을 바꾸거나 없는 소리를 만들어서 미치겠어요. 저는 형님과 대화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카톡 지우기 전 모든 대화 내용을 메일로 보내놨어요. 그런 다음 바로 탈퇴했고요. 이메일 보낸 시각이 형님이 만든 시댁 단톡방에서 나간 시각과 같아서 전 증거가 충분합니다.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좋을지 난감하네요. 남편은 형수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결혼 전에 몰랐는데 안 되겠다 하면서 앞으로는 연락하는 일 없게 하자고 하더군요. 그런데 저는 이걸로 부족합니다. 사실을 바로 잡고 넘어가야겠어요. 그래서 저는 당사자인 형님과 얘기를 하기로 했어요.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 했더니 정확히 기억이 안 난다면서 대략 이월 초쯤이었던 것 같다고 하길래 그럼 그 카톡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지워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럼 내용이 뭐냐니까 읽지도 않고 카톡방에 들어가지도 않고 바로 메시지가 오자마자 지웠다고 하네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다시 내용이 뭐냐고 뭘로 날 욕하고 다녔냐고 또 물으니까 그냥 형님이 기차 타는 식으로 그런 톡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욕은 없었다. 절대 욕했다고는 안 했다. 이런 식으로 말을 또 바꿔서 하는 거예요. 남편이 형 집에 갔다 왔는데 형이 그랬다네요. 자기 와이프를 믿으니까 사과할 수 없다고. 그리고 제가 보여준 카톡 대화 텍스트 파일은 조작이 가능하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남편은 절 믿으니 그냥 그렇게 지나가자는 결론을 들고 왔더군요. 이게 무슨 말 같지 않은 말이냐고 화를 냈어요. 사실 이게 비록 별것 아닌 일이라고 해도 일단 난 그런 적 없다 했는데 그쪽에서는 그랬다고 하니까 시댁에서는 평생 둘 중 하나가 거짓말을 했다라고 생각할 거니까 전 정말 거짓말하지 않았다는 걸 밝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남편과 함께 어머님 찾아갔더니 저보고 참으라고만 하시고는 어머님은 그 누구 편도 들 수 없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큰 동서 하는 말이 앞뒤 말이 안 맞고 말을 걸면 걸수록 자꾸 거짓말한다는 점을 주장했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저는 시댁 얘기 자체 친구들한테 안 한다고 휴대폰 탈탈 털어 보여줬어요. 가끔 친정 엄마랑 친구한테 한 말이라곤 시어머니가 잘해주신다 이거밖에 안 했다고 하니까 갑자기 남편이 그만 좀 하라며 자신이 절 믿으니 된 거 아니냐고 끝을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한테 내 의사를 확실하게 전달했어요. 이렇게 날 모함할 정도로 내가 싫었으면 왜 매일매일 전화해서 친한 척 했던 건지 너무너무 불쾌하고 사람이 징그럽고 정말 싫다. 생각해봐. 싫은 사람에게 연락하지 않잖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형님이라는 사람 알다가도 모르겠어.
저는 너무 분하고 화가 나서 소송까지 가려고 생각했다 말했어요. 남편이 소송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리더군요. 그냥 앞으로도 남이고 얼굴 안 볼 사이인데 저보고 오버한다고 했고요. 전 앞으로도 얼굴 안 볼 사이고 남인데 소송이 뭔 대수냐. 그냥 싹을 자르고 싶었어요. 그런데 형님의 거짓말이 들통난 겁니다. 아주머님하고 통화를 하다 시어머니한테 들켰다고 하더군요. 저희가 다녀가고 한참 후 아주머니가 시댁에 갔던 모양이에요. 시어머니한테 제 탓이라고 집에 사람이 잘 들어와야 하는데 한 사람이 이렇게 집안에 물을 흐려놨다고 하시면서 흉을 보고 있었는데 마침 형님한테 전화가 왔고 통화를 하시다가 내가 어머님한테 말 잘해놨으니까 실수하지 마. 그러니까 왜 없는 말을 만들어서 이렇게 일을 크게 만들어. 이게 뭐야. 다음엔 절대 말로 실수하지 마. 어머님이 등 뒤에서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저희와 형님 댁을 시댁으로 부르셨어요. 꼴도 보기 싫은 형님이 먼저 와 계시더군요. 저는 인사도 하기 싫어서 눈도 마주치지 않고 어머님께 달려가 왜 그러세요? 오라고 하셔서 가다가 차 돌려서 오긴 왔는데 무슨 일 있으세요? 했더니 시어머님 화가 잔뜩 나셔서는 큰애 말해봐라. 네가 벌려놓은 일이니까 네가 해결해라 하시는 겁니다. 저는 느낌으로 알 수 있었어요. 저는 확실하게 알 수 있었죠. 형님은 고개도 들지 못하고 기어 들어가는 소리로 말하더군요. 동서, 내가 흉 보고 욕했다고 거짓말했어. 딱 이 말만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나섰어요. 뭐라고요? 안 들려요. 뭐라고 하신 거예요? 했더니 아까와 똑같은 말만 하고 딱 말더라고요. 형님, 그게 아니죠. 사과를 하셔야죠. 사과 빠지셨잖아요. 아니, 애들도 키우면서 왜 그런 거짓말을 하신 거예요? 이유라도 알고 싶네요. 했더니 어이없게 한다는 말이 부러웠답니다. 제가 일하는 것도 당당한 것도 공부하는 것도 모든 것이 부러워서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시댁 식구들 다들 어이가 없었지만 펑펑 소리내어 울고 있는 형님을 더 이상 다그치지 못하고 있었는데 신랑이 나서서 한마디 해주더군요. 형수님, 이번 일은 도저히 이해도 안 되고 감싸주기 힘든 일입니다. 가족끼리 이건 아니라고 봐요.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서로 어떻게 보고 지낼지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서로 보고 지내지 맙시다. 저는 솔직히 이번 형수님한테 실망이 많이 큽니다. 저희는 그렇게 시어머니께 인사를 드리고 먼저 집에 왔습니다. 그 일 이후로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도 서로 껄끄러워서 형님네는 보지 않고 저는 공부하고 일하고 즐겁게 살면서 시어머니만 뵙고 살고 있어요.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많은 공유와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